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한국갤럽이 전국의 18세 이상 성인에 대해서 1,001명을 조사해서 통화로 8,284명을 통화했습니다. 응답률 12.1%. 대체로 이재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설문에 응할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이재명에 대해서 싫어하는 사람은 아, 나 응답 안 하겠다 해버리겠죠. 그죠? 그래서 총 8,284명한테 전화를 했는데 응답률이 12%니까 답변한 사람이 1,000명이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1,000명이 대체로 누구겠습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대체로 응답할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휴대상 전화로 답변하는 사람 중에 결국 나온 사람이 몇 프로라고요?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사람이 54%밖에 안 돼요. 만약 전한길한테 전화 오면 야, 이재명 내란 세력한테 내가 이 가짜 대통령 내가 설문하겠냐? 전화 오면 이럴 것 같아요. 느낌상. 따라서 실질적인 이재명 지지율은 저는요, 기껏해가 20% 정도 되겠나?
네, 금방 댓글에도 지금 댓글 보고 있는데 여러분 보니까 리얼미터하고 한국갤럽 같은 이런 좌파 그죠? 장악한 이런 갤럽이라든가 이런 믿을 수 없다는 댓글 조금 전에 있던데요. 지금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이 50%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이건 저는 믿을 수가 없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왜요? 왜요? 전한길 너는 여론조사도 안 믿냐라고 하겠지만 지난해 여러분 저는 팩트만 이야기합니다. 1월 22일 검색해 보시면 바로 이재명이 여론조사 기관에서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이 한참 탄핵 정국에서 탄핵을 반대한다 국민 목소리가 50%를 넘었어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직무복귀. 그러자 당황스럽겠죠? 거기다가 또 여론조사가요. 국민의힘 지지율이 충격적이죠. 국민의힘 지지율이 36%, 46%. 더불어민주당이 39%가 나왔거든요. 여러분 그러면은 차이가 7% 오차 밖 범위로서 국힘이 앞섰어요. 그게 누구 때문입니까? 국힘 의원들 한 게 뭐 있어요? 광장에 나온 우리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하다 우리 보수 자유우파 시민들 덕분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50% 넘게 되고, 그리고 국힘 지지율이 무려 46%, 민주당이 39% 이래서 무려 7% 차이가 났거든요. 그게 국힘이 더 높았다니까요. 그러자 1월 20일 날 이재명은 여론조사기관 협박해버립니다. 너희들 똑바로 해. 쉽게 말하면 이거지요. 그래서 나중에 여론조사 대표 어떤 분이 실토를 합니다. 이렇게 힘 있는 사람이 우리 사기업인 여론조사 기관에다가 뭐 똑바로 하라, 뭐 예를 들면요, 이러면은 이재명한테 불리하는 여론조사 나오니까 막 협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자 힘들다라고 했는데요. 지금도 아마 저는 여론조사에 믿습니까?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몇 명을 대상으로 몇 명이 답변하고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영상 한번 더 보여주실래요?
한국갤럽이 전국의 18세 이상 성인에 대해서 1,001명을 조사해서 통화로 8,284명을 통화했습니다. 응답률 12.1%. 대체로 이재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설문에 응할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이재명에 대해서 싫어하는 사람은 아, 나 응답 안 하겠다 해버리겠죠. 그죠? 그래서 총 8,284명한테 전화를 했는데 응답률이 12%니까 답변한 사람이 1,000명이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1,000명이 대체로 누구겠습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대체로 응답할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휴대상 전화로 답변하는 사람 중에 결국 나온 사람이 몇 프로라고요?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사람이 54%밖에 안 돼요. 만약 전한길한테 전화 오면 야, 이재명 내란 세력한테 내가 이 가짜 대통령 내가 설문하겠냐? 전화 오면 이럴 것 같아요. 느낌상. 따라서 실질적인 이재명 지지율은 저는요, 기껏해가 20% 정도 되겠나?
네, 맞습니다. 이게 여러분 여론조사의 민낯입니다. 저는 절대 신뢰할 수 없고, 또 여론조사 기관을 여러분 컨트롤하는 곳이 중앙선관위에서 컨트롤합니다. 그 정도면 이제 알아듣겠죠. 반면에 전한길 뉴스에서 제가 지난 토요일 날 주말에 게시글로 올렸죠. 이재명에 대해서 지지한다 반대한다 올렸는데 그거 사진 캡처한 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오늘 아마 몇만 명을 조사했죠, 우리는. 자, 네, 보시면 조금 키워볼까요? 네, 네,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은 내란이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 최고 통치권자 대통령이 무슨 내란을 일으키냐. 내란이란 뜻이 뭔데? 한 국가 안에서 폭력을 동반해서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일으키는 반란, 이게 내란이잖아요. 대통령이 최고 통치권자인데 뭔 내란 일으킵니까? 그런 역사적 사례가 있습니까? 이렇게 해서 저도 늘 이야기해 왔는데요. 요거 혹시 몇 명 조사 답변인가요? 5만 3천 명. 여러분, 5만 3천 명한테 물었는데, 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다라는 게 98%입니다. 아마 이재명이 이거 보면 기겁하겠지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지? 그동안 비상계엄은 내란이라고 끊임없이 주장했고, 윤석열 대통령 내란 수괴라 그랬고, 국힘정당은 내란 정당이라 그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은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이렇게 외쳐왔는데, 지금 우리 설문조사 결과는 무려 5만 명 중에서 98%가 비상계엄이 무슨 내란이냐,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다. 오히려 통치권자 윤석열 대통령 몰아낸 세력이 누구지요? 그게 이재명과 민주당이 진짜 내란 세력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여러분 5만 명 중에 98%는 실체를 아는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뭐 기껏해서 1000몇 명 12% 응답률 가지고 나온 이재명 지지율 50%가 더 신뢰가 갑니까? 아니면 바로 우리는 무려 5만 3천 명이 투표했는 결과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 내란이 아니다 라는 게 더 신뢰가 갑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서 한번 보여주십시오.